한 발 더 깊이 있게 뉴스 속으로 시사인이 만드는 정치 라이브 김은지의 뉴스인 8월 12일 방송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사IN 김은지 기자고요. 첫 번째 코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쏟아지는 뉴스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알려드리는 시간 뉴스 리액션입니다. 나경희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화요일의 뉴스 리액터 김준일 평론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뉴스 바로 들어가 볼까요?
네, 김건희 구속될까?
네, 오늘 구속 여부 결정될 가능성이 높죠?
네, 오늘 오전 9시 26분에 김건희 씨가 서울중앙지법에 도착을 했습니다. 특검팀 조사에는 10분 지각한 것과는 달리 오늘은 무려 40분 이상 일찍 도착을 했는데 현장에 있던 취재진이 여러 질문을 했지만 김 여사는 무표정으로 아무 대답을 하지 않은 채 발걸음을 옮겼고요. 약 4시간 만에 신문을 마쳤는데 현재 서울 남부구치소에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만약 구속영장이 발부가 되면 전직 영부인이 구속되는 첫 사례이기도 하고 전직 대통령 부부가 동시에 구속되는 첫 사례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특검 수사에 불응하면서 베트남에서 해외 도피 중이었던 김건희 씨 집사로 알려진 김예성 씨도 방금 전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특검이 체포를 했는데 <clears throat> 김예성 씨는 특검이 수사 중인 이른바 집사 게이트의 핵심 인물입니다. 그리고 아까 오후에 전해진 소식이 또 하나 있는데요. 어제 사옥을 압수수색 당했던 서희건설의 이봉관 회장이 6천만 원 상당의 반클리프 목걸이를 구입해서 김건희 여사에게 전달했다라는 취지의 자수서와 함께 목걸이 진품을 이제 김건희 특검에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이로써 김건희 씨가 2022년 6월에 나토 순방 당시에 착용했던 목걸이는 이 회장이 건넨 진품이 맞고 김건희 씨의 오빠의 장모 집에서 압수된 모조품은 그 진품과 바꿔치기 된 것이라는 의혹에 힘이 실리게 됐습니다. 또 김건희 씨 오빠의 장모 집에서 발견됐던 또 다른 명품인 바쉐론 콘스탄틴 시계는 이제 대통령실의 로봇개 경호 사업 계약을 따냈던 업체 대표가 <clears throat> 자신이 건넨 것이라고 인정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김건희 씨는 영장 실질심사에서도 끝끝내 목걸이며 장신구 같은 거를 받은 적이 없다라고 부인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네, 김건희 씨 아직도 부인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임금님께의 캔디님이 그동안 질러진 염장과 터진 복장에 비해서는 여사님께서 너무 쉽게 무너지는 것 같아서 약간 싱겁다는 느낌이 든다 이렇게 말씀도 해주셨는데요. 쏟아지는 증거가 그만큼 특검이 수사를 잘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구속 여부는 우리 김준일 평론가 어떻게 보십니까?
이 상황에서 구속이 안 되면은 판사 탄핵해야죠 거의.
아, 판사 탄핵해야 된다.
<laughs> 예, 뭐 약간의 이제 농을 섞어서 얘기했지만은 너무 증거가 명확한데 추가 증거들도 나오고 있는데 김건희는 계속 부인을 하고 있으니 증거 인멸 우려가 있고 뭐 소위 말하는 바꿔치기가 됐든 뭐가 됐든 이렇게 증거를 인멸을 그동안 해왔던 게 보이잖아요.
예.
이 정도면은 구속 안 할 수가 없다 그 생각이 들고 김건희 왕국이 무너지는 현장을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씩 지금 계속 며칠 사이 상간에 계속 기사가 이렇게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그 SBS 김범수 아나운서, 이제 김건희 씨 코바나 컨텐츠 이사로도 재직했던 그 사람이 이제 3억 원을 김건희가 줘가지고 그거 이제 차명으로 주식 거래한다, 계좌에 넣었다, 뭐 이런 것도 김범수하고는 이미 오래전에 좀 사이가 틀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예. 계좌에 넣었다. 예.
김건희 쪽하고는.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이제 김범수가 본인이 살기 위해서든 뭐가 됐든 안 좋게 진술을 할 거고, 서희건설도 이제 이렇게 목걸이 진실을 터놨으니 이게 그러면은 좀 궁금한 거는 언제 그러면은 다시 서희건설 쪽에 목걸이를 준 거냐.
네.
그러니까 2022년 6월에 논란이 되니까 그때 반납을 한 거냐, 아니면은 뭐 가지고 있다가 한 거냐, 아주 최근에 준 거냐, 이것도 좀 궁금해요. 그러니까 그것도 특검 조사에서 좀 밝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말했지만은 이름도 잘 처음 들어보는 게 너무 많아서 바쉐론 콘스탄틴?
<laughs>
콘스탕탱이라고 또 쓰더라고요. 이게 불어라서 콘스탕탱 뭐 이렇게 이제 쓰는데, 이것도 지금 이 사람이 자기가 이 업체랑 잘 아니까 내가 이거를 구해주겠다, VIP DC가 있다라고 해놓고 구해준 다음에 김건희로부터 현금을 받았다라는 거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표기가 다 다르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현금 받았을까 진짜?
예.
그러니까 본인이 그러니까 처벌 안 받기 위해서 현금 주고 산 거다라고 이제 현금의 대가성이 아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것도 파보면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래서 어쨌든 구속되고 난 다음에는 굉장히 많은 또 수사들이 진척이 좀 잘 되겠구나 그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우선 서희건설에서 오늘 자술서 낸 거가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제 나토 순방 직후에 문제가 되다 보니까 그때 돌려받았다라는 식의 주장을 하고 있다는데 그것도 얼마나 믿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laughs> 사실 김준일 평론가는 목걸이도 가품으로 바꿔치기 했을 것이다.
저는 못 믿어요. <laughs>
애초에 의심을 하셨었고 그게 결국 맞는 거죠.
예, 의심을 처음부터 했고, 만약에 그게 맞다면은 이거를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했겠죠, 진짜로. 그러니까 처음에 이거 빌렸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점점 말이 바뀌었죠.
근데 말이 계속 바뀌었죠. 그러면 말하기가 좀 껄끄럽지만 어쨌든 빌린 거 맞다라고 끝까지 밀었어야 되는데, 이거를 뭐 오빠네, 뭐 엄마한테 사줬네, 2010년에 홍콩에서 샀네, 이런 말 바꾸기가 이미 이거가 얼마나 구린 작물인지를 우리가 좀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네, 그러면 구속 여부는 걱정 없이 두 번째 키워드 넘어가 볼까요?
네, 남편과 인사권, 공천권 5대5로 가지기로.
네, 명태균 씨가 언론 인터뷰에서 김건희 씨한테 이런 말을 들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네, 어제 오늘 명태균 씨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언론 출연 빈도가 부쩍 늘었는데요. 한겨레 인터뷰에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은 대통령직에 대한 이해가 없는 사람이어서 대통령직을 제대로 수행할 수 없었다. 그래서 부인 김건희 씨가 남편의 모자란 부분을 메꾸려다가 영부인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많이 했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 하지 말아야 했던 행동이 뭐냐고 기자가 물어보니까 대선 캠프를 꾸리는데 남편과 자신이 인사권, 공천권을 5대5로 가지기로 했다고 하더라. 그래도 후보가 중심이 돼야 하지 않냐고 했더니 김건희 씨가 선생님 괜찮아요. 원래 시작할 때 저하고 오빠하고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라고 하더라. 대통령 취임식에 쌍무지개가 떴길래 내가 대통령이 둘이라서 그런가 보다 라고 말했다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정말 선출되지 않은 권력이 권력을 누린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명태균 씨는 실제로 김건희 씨가 대통령 당선 직후 국민의힘 의원 살생부를 자신에게 보내왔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거기에는 조해진, 하태경, 서병수, 김용판 등 영남권과 이준석 계열 10여 명의 이름이 적혀 있었는데 실제로 살생부에 이름을 올린 대부분이 다음 총선에서 공천을 받지는 못했고요. 명태균 씨는 이 살생부를 이미 검찰에 넘겼다고 말을 했습니다.
네. 남편과 인사권 공천권 5대5로 나눠 가지기로 했다. 오빠랑 저랑 그렇게 하기로 했다. 이런 워딩, 굉장히 생생한 워딩이 나왔는데요. 김준일 평론가 이 기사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이거는 명태균 씨가 처음 주장한 건 아니고 지난번에 페이스북에다가 한번 이렇게 쓴 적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한글에서 좀 자세히 한 건데 놀랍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굉장히 많이 봐오고 여러 가지 언론 보도를 통해서 김건희가 인사권을 행사했다. 뭐 이제 저도 이제 전언으로 들은 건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이 되니까 얼마나 신나겠어요. 그리고 막 온갖 데서 막 보고가 들어오고 막 경호 붙고 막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제 말을 안 듣기 시작한 거야. 김건희 입장에서 보면은.
아.
이게 <laughs> 바람 들어가더니 이게 지금 그래서 장관 인사를 이제 대통령이 한 거를 가지고 김건희가 난리쳤다는 얘기가 있어요.
내가 진짜 대통령이다. 윤석열 씨 입장에선. 아, 윤석열 씨가 자기 뜻대로 했더니 김건희 씨가
네가 뭔데 왜 <laughs> 네가 뭔데 왜 맘대로 장관 인사를 하냐 이렇게 난리를 친 게 있었고 이것도 뭐 이제 그때 전언인데 최근에 들은 전언인데 김건희가 직접 전화를 해가지고
대통령인데.
예.
장관을 좀 맡아달라 모 인사한테. 그래서 그분이 아니 왜 그거를 여사께서 나한테 전화를 하느냐. 저는 이건 안 되겠다라고 해서 끊었다라는 거예요.
야.
근데 이제 김건희가 진짜로 그러니까 인사권을 막강하게 행사를 한 정황들이 계속 속속 나오고 더 많은 것들이 이제 계속 나올 겁니다.
예. 예.
예.
말씀 들어보니 5대5가 아니라 그 이상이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히려 명태균 씨 앞에서는 예, 낮춰서.
그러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김건희는 어쨌든 바보 온달을 내가 이제 왕으로 만들었다 이런 생각을 이제 가지고 있었을 때는 본인이 평강공주라고 생각을 했을 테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거의 영혼과 육체를 완벽하게 지배하고 있다 이런 취지의 얘기도 뭐 이제 여자들끼리 모였는데 했다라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생각보다 진짜 그 둘의 관계는 아주 진짜 뭐라 갑을 관계라고 볼 수도 없고 어쨌든 이상하게 특정 상황에서는 사람이 주눅이 드는 관계가 있잖아요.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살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왜 저 인간들은 안 그래 보이는데 바깥에서는 그런 좀 굉장히 독특한 관계였던 걸로 보여요.
예.
그러니까. 예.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국민의힘 의원 살생부를 보냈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좀 눈에 띄는 이름들이 있어요. 실제로 하태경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총선 당시에 본인이 부정선거 의혹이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한 바가 있지 않습니까? 당시에 또 통화하셨었잖아요.
예, 하태경 의원 그때 이제 이게 무슨 일이었냐면은 여론조사를 이제 반영을 했잖아요. 그때 이제 당내 경선에서. 그런데 이혜훈 그때 후보 측이 여론조사에 인원 할당 뭐 이런 거를 다 무시를 하고 20대인데도 뭐 50대를 많이 뭐 이렇게 넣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본인이 이제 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김건희의 역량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그때는 그거는 오히려 나이브하게 그런 룰들을 제대로 보지 않아서 졌다라는 얘기가 좀 나오긴 했는데 어쨌든 뭐 이준석 싫어하고 뭐 나머지 의원들 여기에 보면은 다 친윤이 아니었던 사람들이에요. 저는 충분히 이럴 개연성이 있다. 근데 이제 어떤 식으로 이게 조직적으로 불이익을 줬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이게 권력이 오래 가려면 어쨌든 본인이 조금 싫어하는 사람도 끌어안고 갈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권력이 되는데, 이제 초반부터 얘기했지만은 유승민 쳐내고 그 경기도지사 공천 못 나가게 그래서 유승민 쳐내고 이준석 쳐내고 안철수 쳐내고 뭐 나경원도 쳐내고 뭐 다 쳐낸 사람밖에 없잖아요.
사실상, 예.
그러니까 범보수 진영에서.
예.
그러니까 이게 권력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원래도 부패해서 무너질 정권이었긴 했지만은 더 급속도로 무너진다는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권력은 나눠야 된다.
네.
혼자 쓰려고 하면 탈이 납니다.
근데 그 말 듣고 보니까 나경원 의원의 행보도 굉장히 의아하네요. 외쳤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은 또 어떻게 친윤으로 꼽히고 있잖아요.
나경원도 여사가 그렇게 싫어해서 여사가 매우 매우 싫어했다라고, 그러니까 대통령은 좀 이렇게 직속 후배로 좋아하고 뭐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 고소당할까 봐 다 말을 못하겠다.
<laughs> 저희 외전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럼 세 번째 뉴스 넘어가 볼까요?
네, 추경호 향한 내란 특검 수사.
네, 내란 특검 수사가 지금 국민의힘 당시의 계엄 행적을 쫓고 있는 거죠?
네, 국민의힘 지도부와 국회 계엄 해제 방해 의혹을 수사 중인 내란 특검팀이 계엄 선포 직후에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와 홍철호 전 정무수석과 통화한 사실을 파악했다고 합니다. 지난해 12월 3일 밤에 11시쯤에 추경호 원내대표는 홍철호 수석과 통화를 한 다음에 12분이 지난 오후 11시 12분쯤에 한덕수 국무총리와 이제 전화를 했습니다. 이후 10분이 지난 오후 11시 22분쯤에는 윤석열 전 대통령으로부터 전화를 받았고요. 이후에 추경호 원내대표를 포함한 국민의힘 지도부는 의원총회 소집 장소를 여러 차례 바꿔서 공지를 하는 바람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제 여의도 중앙당사와 국회 본청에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래서 결국 당시 국민의힘 의원 108명 중에 18명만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를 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추경호 전 원내대표는 홍철호 전 수석이나 한덕수 전 총리와 통화해서 계엄 해제 의결과 관련된 논의를 한 적이 없다라는 입장을 밝혔지만 특검팀은 왜 이들과 도대체 그때 하필 이때 통화를 했는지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추 전 대표는 당시 계엄 상황을 물어보기 위해서 전화를 걸었을 뿐이다. 애초에 국회에서 의원총회를 열려고 하다가 한동훈 당 대표가 국회가 통제됐다는 이유로 최고위원회 이제 장소를 바꾸니까 자신도 의원총회 장소를 당사로 바꿨을 뿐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 내란 특검팀 소식 하나를 더 전해드리면 특검팀이 이제 최근 계엄의 당일날 열린 법무부 실국장 회의와 관련된 수사를 진행 중인데요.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은 계엄이 해제되고 나서 며칠 뒤에 법무부 아무개 과장과 언쟁을 했다고 합니다. 박 전 장관이 계엄이 어떻게 내란이 되느냐라고 말을 하니까 아무개 과장이 이제 계엄 선포에 의한 친위 쿠데타는 내란이 맞다는 확립된 법원의 판례가 있다라고 반박을 했다는 건데요. 박 전 장관은 자신의 계엄 선포가, 자신이 이제 계엄 선포를 말렸다고 진술을 해왔는데 사실 마음속으로는 계엄이 대통령의 합법적 권한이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네, 계엄 당일 방송했던 기억으로 다시 좀 소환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추경호 전 원내대표의 행적에 대해서는 더 쫓아야 될 게 많은 것 같은데 당사자의 해명은 지금 여튼 상황에 대해서 그냥 인사를 했을 뿐이다라는 식의 이야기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계엄하자마자 정무수석이 원내대표한테, 여당 원내대표한테 했는데 대통령이 계엄했어요. 조만간 밥이나 먹읍시다. 뭐 이렇게 얘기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매우 뭔가가 뭐 요청과 지시와 협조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협조가 있었는데 이걸 밝혀내는 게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예, 밝혀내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얘기했듯이 그냥 대통령이 왜 계엄했는지를 이제 정무수석이, 홍철호 정무수석이 설명했다라고 둘이서 입을 맞추면 주변에서 들은 사람이나 양심 선언하는 사람이 있지 않은 이상 이거를 밝혀내는 게 조금 쉬워 보이진 않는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디선가는 이제 뭐가 좀 그 양심 선언, 고백 이런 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요. 어쨌든 좀 수사를 좀 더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
그리고 뭐 지금 뭐 박성재 법무부 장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구속이 되면은 그 다음에는 한덕수, 그 다음에 박성재로 이제 칼날이 옮아갈 거다. 그러니까 지금 박성재 주변을 지금 다 지금 확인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런 기사가 나온 거예요. 조만간 아마 박성재 구속영장을 청구했다. 이게 지금 기사가 나오지 않을까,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네.
네.
네. 국민의힘의 블랙리스트, 그러니까 구속 예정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월말 브리퍼 할 때 김준일 평론가가 말씀해 주신 적이 있는데요. 그럼 지금으로선 누가 가장 좀 유력하다고 보십니까?
권성동이지 이제.
<laughs> 권성동 의원인가요?
<laughs> 아니 오늘 뉴탐사, 오늘 뭐 뉴탐사에서 보도했잖아요.
본인은 좀 여유로워 보이시던데요. 예. 예.
통일교가 소유한 뭐 운영하는 그 골프장에서 골프 치는 거 완전 뭐 배트맨 마스크, 하얀색 그 배트맨 마스크를 썼더만. 그러니까
예, 본인의 햇볕을 가리기 위해서 했다. 일부러 가리려고 한 게 아니다. 이런 취지의 해명을 하고 있긴 합니다.
뭐 그렇죠. 예, 햇볕을 가리기 위해서 했겠지.
<laughs>
그런데 너무 여유로워 보이고 다른 데도 아니고 오늘 뭐 권성동 의원 해명으로는 야 접대 아니다 나 내가 돈 다 냈다라고 하는데 요즘 권성동 의원 안 보인다는 얘기가 자자해요.
네.
의원들 중에 못 봤다라는 얘기들이 되게 많고, 근데 권성동 의원은 또 야 무슨 소리야? 나 맨날 사우나장에서 <laughs> 의원회관 사우나실에서 나 봤으면서.
의원회관에 있는 목욕탕.
그러니까 권성동은 당이 어떻게 되든 본인 수사가 어떻게 되든 사우나는 매일 해야 되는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진짜 여유롭네. 권성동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야, 얼마 안 남았다.
권성동 의원은 아니 너무 그 윤영호가 이제 다 얘기한 거 아니에요.
네, 전 통일교 본부장.
그러니까 예, 통일교 본부장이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냥 이게 일파만파예요, 진짜로. 예, 쇼핑백이면 5억 원이거든요. 5만 원권.
<gasps> 아, 그래요? 와. 지금 금액이 나오진 않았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아직까지 쇼핑백을 가져갔다. 이렇게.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쇼핑백에
큰절을 하고. 예.
1억만 줬을 리는 없어요.
오.
그러니까 비타 500 박스 요만한 게 5만 원권으로 한 1억 조금 넘게 들어가요. 이거 사과 박스는 한 12억 원 이상, 진짜 구겨 넣으면 한 15억까지도 들어갑니다.
와.
그러니까 그 쇼핑백은 기본적으로 한 최소 4억에서 5억 정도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두 번 가져갔으면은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딱 떨어지는 숫자 좋아하잖아요. 2월에 한번 3월에 간 거잖아요. 그러면은 대선 전에 한번 가서 5억 받아오고 대선 끝나고 나서 당선 축하금 같이 받아오고 뭐 이랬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러면 대선 전에 거는 국민의힘에서 대선 자금으로 썼을 테고, 그랬을 그 다 먹진 않았겠지 누군가. 뒤에 거는 이게 어디로 갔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다. 이거는 배달 사고 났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은 확인하기가 어려우니까. <laughs> 권성동 의원이 지금 뭐 그거 말고도 지금 권성동 의원 청탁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보도가.
어떤 청탁이죠?
잠깐 난 하도 많아가지고.
수사 관련해서 정보를 알려줬다. 예.
예, 뭐 그것도 있고 좀 제가 확인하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예.
그러니까 굉장히 많아서 지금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예.
권성동 의원.
얼마 안 남았다.
예, 예.
네. 특검의 수사를 계속 저희가 챙기도록 하고요. 네 번째 뉴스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8월 25일 한미 정상회담 예정.
네, 날짜가 드디어 나왔죠?
네, 오늘 대통령실 브리핑에서 나온 소식인데요. 한미 정상회담은 오는 8월 25일에 열릴 예정이고 이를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은 24일부터 26일까지 미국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김혜경 여사도 함께 동행하는 일정인데 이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고 업무 오찬도 함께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강유정 대변인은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동맹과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방안, 그리고 지난번 타결된 관세 협상을 바탕으로 경제 협력 방안도 함께 협의할 것으로 보인다고 말을 했고요. 대기업 회장 등의 이제 경제인 동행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적인 논의나 실무적인 이야기가 오간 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을 전후해서 이제 이 대통령과 일본의 이시바 총리의 한일 정상회담이 열릴 수도 있다라는 관측이 나왔는데 대통령실은 아직 한일 정상회담 관련 일정은 확정된 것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정상회담으로 보이는데요. 우리 쪽에서 어떤 준비를 어떻게 좀 대응해야 된다라고 보십니까?
정말 이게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는 하나는 우리나라가 한 2.6% 되는 GDP 대비 국방비를 지금 3.8%까지 올리라는 게 이제 공식적으로 그게 지난번에 한미 이제 관세 협상 때 테이블로 올라가려고 했다가 이제 안 올라갔다는 얘기죠.
네네.
그러면 이제 뭐 5%가 당장은 아니더라도 그럼 국방비를 늘리고 그거를 증액을 미국 무기 구매를 하는 아니면은 아예 방위비 분담금을 올리는 방식으로 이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예, 예.
그거 압박이 있을 테고 한미 상호 방위 조약도 지금 다 개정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북한이 더 위협이 아닌데 언제까지 이렇게 쓸 거냐. 그래서 주한 미군도 성격을 바꾸겠다라는 거는 꽤 오랫동안 미국에서 거의 한 20년 전부터 아이디어 차원에서 나오다가 지금 현실화되는 것 같고, 우리나라 군대도 동아시아 이제 중국을 견제하는데 이게 파병까지 고려를 해야 된다. 대만 분쟁 생기면 나가야 된다. 이런 압박이 올 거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이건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진짜로 이거는 너무 그러니까 이게 안에서 너무 분쟁을 만들기보다는 이 좀 미국의 부당한 압력에 대해서는 내부에서의 반대 목소리도 사실은 협상을 하는데 굉장히 좀 도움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레버리지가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를 조금 잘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레버리지가 되는 게 있죠. 예.
어쨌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한일 정상회담은 일본 쪽에서 한 23일 날 뭐 할 수도 있다 얘기가 나왔는데 지금 우리나라 쪽에서는 얘기가 없는 거 보니까 일단 미국, 일본은 안 만나는 거예요. 일본이 더 지금 좀 답답한 것 같아요, 지금.
아, 상황이 더 급하다. 예.
예, 이시바 시게루가 좀 궁지에 몰리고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을 좀 활용해서 뭔가를 해보려는 것 같은데 그게 안 되는 것 같고, 권성동 의원은 뭐였냐면은 제가 찾아봤는데 그 민들레에서 나온 거예요.
예, 예. 아.
그냥 뭐냐, 권성동에게 대북송금 그 KH그룹이 검찰 로비, 대북송금 수사받았잖아요.
<gasps> 예.
검찰 로비를 위해서 48억 원을 줬다라는 진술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
그래서 이거는 아직은 좀 설익은 단계인데 어쨌든 그러니까 그때 이제 쌍방울과 함께 KH그룹이 굉장히 이제 수사를 많이 받았잖아요. 실제 회장이 지금 징역이 확정됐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예.
지금 수사 중인가. 그래서 이 로비 전방에 로비 의혹이 있거든요. 거기에 권성동 의원 이름도 오르락 내리고 있어서 이것도 막 김건희 특검과는 무관하게 아마 수사에 착수할 가능성이 있다. 예.
네. 권성동 의원에게는 쉽지 않은 계절이 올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광고하겠습니다.